레식 캐주얼을 돌리고 있는 유뚱. 하지만 계속해서 상대팀은 다인큐를 만나게 되고 우리 팀으로는 뉴비를 만나니 딱히 게임할 맛이 나지 않은 유뚱은 그렇게 솔랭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You located a bomb.
아 씨발, 나 드론 던지려고 점프했어요. 발로란트 발로란트 돼버렸어 나. 아니 상대방 왜 이렇게 잘하지?
Friendly, last operator. Last operator standing.
챔피언이 나랑 매칭되네? 까비.
Op four eliminated.
나 랭크 첫 판인데. 겉에 보여지는 엠엠알이 있고 이제 시스템적으로 따로 분리하는 실력 엠엠알이 있잖아요. 내 실력 엠엠알이 좀 높나봐. 나 저번 시즌 랭크도 제 열 판도 안 돌렸는데 매칭이 안 잡혀가지고 랭크를 관뒀거든요. 왜, 왜 높지? 높으면 안 되는데? 왜냐면 나는 랭크를 오래 쉬었는데 왜 높은지 이유를 모르겠네. 그러니까 이게 너무 답답해요. <laughs> 이게, 이게 보여지는 랭크 때문에 내가 아 내가 이래서 높은 거구나 하면서 알 텐데 씨발 내 랭크 때문에 내가 모르게 너무 답답해 미쳐버리겠어.
To use your drone.
아, 나 맵 눌러가지고 방금 핑 찍어주려고 그랬어. 아, 진짜 개역겨워. 나. 나 중독돼버렸어요, 여러분들. 미안합니다. 나 레식이 이제 너무 어려워. 저런 느낌이구나. 그냥 랭크 질겜 하죠? 챔피언 만나고 이러는 것 같은데. 랭크에서 질겜을 추구하면 안 되는 걸까? 결국 엠엠알도 의미가 없는데. 뭐야, 축구 쪽에 명언이 있거든요? 생각 없이 축구하길래 생각 없이 봤습니다. 저 똑같아요. 생각 없이 랭크를 바꿔놔서 저도 생각 없이 랭크를 하겠습니다. 눈꽃맨 출격. 아니 outplay 당한 거 써내 누르는 건 너 잘못 같은데? 아, 드론 안 봐줬냐? 써내 누르는 애가 드론 안 봐줬네. 어. 나도 해? 나도 해. 나도 역겨워? 그래, 역겨워. 역겨운 게 뭐야? 그게 나야. 그게 펜리르고. 그게 맞아. 아, 아니 실력 차이 너무 심한데? 상대 너무 우리 가져놓은 느낌인데?
Victorious.
튕겼네.
Secure the bombs.
아, 기모찌. 이 새끼들 러쉬 뛸 것 같은데. 근데 러쉬를 뛸 그건 있네요. 아, 복도를 봐주는 인원이 없는데.
Op four, last stop standing.
아, 근데 이거 우리 팀원들 조금 그렇다.
Four eliminated.
조금 tier가 엄청 섞여 있는 것 같은데? 방금도 되게 위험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복도 봐주는 사람도 필요하고 yellow 봐주는 사람도 필요한데 방금 아무도 없었어. 이러면 상대방이 그냥 드론 대충 굴린 다음에 대충 여기 뚫렸다 바로 지르자 이렇게 돼버리면은 답이 없어요. 제 마우스 버튼이 고장났거든요. 네. 에이알 삼십삼이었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Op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요즘 뭐가 히트예요? 뭐가 히트인지 모르겠네. 아몰라 블리츠.
Bomb has been located. Remaining.
오빠 같이 놀아요.
Four eliminated.
뭘 도망가요 오빠. 뮤트 오빠. <laughs> 컨셉 잡죠 그냥? 랭크에서 블리츠만 쓰는 남자로. 불스남 이런 거라도 해야 돼. 어차피 챔피언 달려면은 챔피언도 못 달 거예요 저. 예. 챔피언 달려면은 저를 그 저번처럼 몰아놓는 게 있어야 돼요. 나를 궁지로 몰아놓는. 그래서 초인적인 힘이 발휘되는. 야! 어, 즉사야 이거? 아, 이제 씨포 뜨는 소리 그냥 안 들리나 봐야겠네. 씨포 있으면 이제 무조건 그냥 도망치는 게 맞네요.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도깨비는 좀 애기티가 있네요. 얘는 좀 많이 불안하다. 반동도 못 잡네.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이고.
Four remaining.
제발 제발 shotgun을 들어.
Fifteen seconds.
제발 shotgun을 들고 갈겨. 제 <laughs> 고니에서 바로 권총으로 바꿈.
Op four eliminated.
<laughs> 아마로님 등장해주세요.
메카 나오네.
Op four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얘는 뭐하냐? 얘는 랭크로 이 게임 처음 입문한 애냐? 근데 아까 판도 그렇고 이번 판도 그렇고 애들이 커버라는 개념 자체가 없다 요즘 애들.
Last stop standing.
그냥 고인물들은 그냥 내비우고 그냥 다 kill하러 이렇게 나가고 얘는 그냥 newbie고요.
Op four eliminated.
완전 극단적이야. 중간이 없어. 대충 그 머리 쓰면서 게임하는 애가 없어.
Five seconds.
발로란트야? 발로란트는 더 답답해? 발로란트는 내가 못해가지고 답답해? <laughs> 발로는 내, 내 자신한테 막 아, 왜 안 맞아?
Op four has located what to do.
에이디에스 깔아줬으니까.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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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병. 아, 삼 번 눌렀어. 아. 좀 계단에다 깔고 싶은데 깔러 가다 뒤질 것 같거든요.
Op four, last stop standing.
깔았다.
Op four eliminated.
우리 팀에 완전 생newbie 두 명이 있었는데 이겼다라는 거는 뭐 챔피언이랑 카퍼가 진짜 같이 돌렸다고 볼 수밖에 없는데요. 아, 이게 tier 안 나오는 게 너무 답답하네. 아, 가슴이 막 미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날먹해 뭐 있습니까? 캅칸 날먹입니까? 날먹 하겠습니다. 공사 와마이랑 프로스트가 해줄 거라고 믿습니다. 믿고 십 퍼센트 드리겠습니다. 프로스트가 프로스트가 잠수입니다. 프로스트가 잠수예요. 아이고, 아이고 공사가 안 됐습니다. 와마이는 죽어버렸어요. Hey Frost, Hey Frost, Hey Frost, Hey Frost, Hey Frost. 러쉬입니다. 러쉬예요. 다 저, 다 째잡으러 갔나? 아이큐 있네. 상대방 아이큐 있는데 발키리캠 세 개 살아있는 거 보십시오. 안 깨지는 거 보십시오. 이 아이큐 이게 문제입니다. 아이큐 이게.
Hostiles eliminated.
예? 아까 딱 밴딧만 까고 다른 거 안 끼는 거 봐. 대가리 깨야 돼 진짜. 이게 난 적팀에도 화나. 적팀이 이렇게 최선을 다하지 않는 게 화나.
Ten seconds before insertion.
뭔가 러쉬를 뛸 것 같은데 그러면 트위치로 빠르게 끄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Five seconds. Op four remaining. Protect the defuser. Op four neutralized.
다운이었니? 아니구나.
Mission.
미라 나왔네.
Drone has located a bomb.
오케이.
로밍인가?
In position to knock it down. See you on the other side.
미라야, 너 실업된 거야. 오케이. 그냥 앞에 있는 줄 알았는데. 근데 얘가 십일 킬이네? 그럼 뭐해 지는데. <laughs> 그냥 누가 누가 캐리하냐 <laughs> 싸움 같은데요? 옆 동네 게임의 통나무 이론이 요 게임에도 적용되는 것 같은데?